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5년 9월 고1 학력평가 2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다항식 px. 자, 요 놈을 x-1로 나눈 나머지가 2이고 x-2로 나눈 나머지는 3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px를 자, x-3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건데 어차피 그냥 간단한 나머지 정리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뭐가 있었어 지금. 자, 그래서 우선 선생님은 px를 어떻게 잡을 거냐면, 자, px x제곱 ax 플러스 b라고 잡고 x-1로 나눈 나머지가 2라는 것은 p1이 2라는 뜻. 그 다음에 x-2로 나눈 나머지 3이면 p2가 3이라는 뜻. 그럼 이제 요 놈을 가지고서 이제 간단하게 연립을 한다는 거죠. 1을 집어넣었을 때 1, a, b는 2. 그러면 a 플러스 b는 1. 3을 넣어주게 되면 9, 3a 플러스 b는, 자, 어디서 3이 온 거야 이거? 2를 넣는 거죠. 자, 2를 넣었을 때는 4, 2a 플러스 b는 3이다. 그래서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이제 만들어질 거고 연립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빼게 되면 마이너스 a, b 소거하는 거야. 그러면 너는 2가 될 것이고, 자, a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고 b는 얼마가 된다? 3이 된다. 그러면 px는 일단은 이런 식이 될 거고 px를 x-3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찾는 거는 p3을 구하는 거죠. 9, 6, 3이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값은 얼마? 6이라는 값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